이렇게 제작 환경이 바뀐 상황에서 정부는 뭘 해야 되나라는 고민을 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정부, 뭐 개인 혹은 각 사업체들은 앞으로 어떤 역할들을 해야 될까 하는 게 이제 중요한 또 질문이기도 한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부는 어줍지 않게 미디어를 컨트롤하려고 그래봤잖아요. 특히 한국 정부는 미국보다 더. 근데 이제는 미디어한테 컨트롤 당하지 않게 이 생태계에 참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1인 미디어 시대 그런 탈중앙화도 있지만 진짜로 기술적인 탈중앙화가 이루어지면서 정부 같은 중앙 기관들이 재량이나 영향력이 엄청나게 줄어들어요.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는 이제는 정부가 미디어의 participant들한테 놀아나지 않기 위해서 이 생태계에 이제 애써야 되는 단계가 왔고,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content aggregator 역할을 갖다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애써야 되는구나.
이제 뭐 이제 기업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역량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개개인들은 이제 역량이 많이 생겼으니까 자기 역량에 맞는 자본 capa에 맞는 자기만의 personalized된 스토리를 갖다가 만들면은 수익도 내고 자기 표현을 갖다가 충분히 할 수 있는 시대가 왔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미디어 환경의 변화는 우리로 하여금 이런 미적 경험들을 더 확장하고 그 이전에 없던 새로운 경험들을 하게 만들고 그리고 그거에 적합한 컨텐츠를 생산하게 하고, 예. 그런 측면에서 좀 낙관적으로 봐도 괜찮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아까 이제 서론에서 말씀드린 것을 조금 연장선상에 말씀을 드리면은 미디어의 본질은 스토리텔링이라 전 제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스토리텔링은 기본적으로 관계라고 생각해요.
네.
인코더가 있고 디코더가 있고, 제가 떠들면은 그 선생님이 이제 경청해 주시고 제가 이제 또 해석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제가 얘기하면서 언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맞네요. 제 나름대로 해석하기도 하고 적극적으로.
표현하기도 하지만은 제가 제 자신을 이해하기 위해 가지고 제가 글을 쓰고 표현을 갖다가 하는 거란 말이에요.
물론이죠.
그런 면에서는 이제 스토리텔링은 결국은 관계인데, 영화 시나리오 교본에서 이제 제일 우수한 거는 이제 스토리의 본질을 제일 잘 이해한, 역사적으로 제일 잘 이해한 게 아리스토텔레스잖아요. 시학을 갖다가 이제 20세기 버전으로 쓴 게 이제 로버트 맥기의 스토리고, 그게 이제 많이 팔렸잖아요. 그 양반은 영화를 갖다가 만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이제 전 세계 시나리오 작가들은 그 책을 다 봐. 근데 그게 이제 시학을 갖다가 이제 그 각색한 거죠. 스토리의 대가 이제 스토리의 이제 형태와 형식과 구조를 갖다가 잘한 아리스토텔레스가 하나 더 썼잖아요. 그 니코마카스 윤리학. 거기에서 관계가 다 나와요. 그러니까 미디어의 가이드라인은 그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 거기서 이제 뭐 우정 얘기하잖아요. philia. 그러니까는 제일 저급한 단계의 우정이 이용하는 관계. 우리는 같은 고향 사람들이니까, 우리는 같은 회사 사람들이니까, 뭐 이제 뭐 학생들도 과제할 때는 이제 같이 저거 하고 이런 거죠. 출장 같은 거죠. 여행을 비유하자면은. 그 다음 단계가 조금 낮지만은 즐거움을 갖다 공유하는 관계. 술 친구, 골프 친구. 전 단계보다는 조금 낮지만은 이 관계도 그러니까 이제 관광 같은 게 되겠죠. 그다음에 이제 가장 이상적이고 바람직한 고결한 인간관계, 바람직한 우정을 philia를 서로에게 영감을 주는 관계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서로의 성장을 도모하고 자기 자신이 그 관계를 통해 가지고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는. 나쁜 컨텐츠, 저질 컨텐츠는 1번, 2번 단계 우정 관계에서, 그러니까 미디어를 갖다가 그 관계로 대입을 갖다 시킨다면 거기서 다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은 이걸 갖다가 지향하잖아요. 그러니까 진정한 우정을 찾고 싶고 진정한 친구를 찾고 싶고 그런 관계, 그런 미디어 관계가 가장 이상적인 관계인데, 그게 이제 뭐 낙관적으로 보면은 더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뭐 인류의 51%가, 시장의 51%가 그렇게 생각하게 되면은 유해 콘텐츠를 없앨 수는 없지만은 관리할 수 있는, 좀 뭐라 그럴까, 좀 제어할 수 있는, 번성하지 못하게 할 수 있는 그 정도 역할은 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면이 많잖아요.
네, 지금처럼 이렇게 decentralized 되어 있는 환경에서는 유해 콘텐츠에 대한 정의도 다양하고 그것이 만들어지고 유통하는 방식도 되게 각계 개별적이어서 이 범람을 막을 수 없지 않나라는 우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예. 막을 수 없죠. 그러니까 아동 포르노를 갖다가 블록체인에 박아가지고 어디다가 갖다 놓으면 그거는 영구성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대법원 판결 또 드는데 예를 들어가지고 포르노인지 예술인지 보면 안다 뭐 이런 판결 나왔었잖아요. 미국 대법원에서. 페이크 뉴스도 사람들이 당해보면 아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백신 뭐 음모론이든 뭐 트럼프의 뭐 선거 뭐가 됐던. 근데 어차피 이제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건 듣는 사람은 어쩔 수가 없지만 자기가 경제적으로 손해를 보거나 피해를 갖다가 입게 되면은 좀 더 자기가 훨씬 현명한, 개개인이 현명한 판단을 갖다 하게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는 예.
경각심도 갖게 되고.
근데 이제 표현의 자유라는 게 사실은 이게 권리지만은 그 뭐 권리라는 게 다른 사람도 권리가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책임을 져야죠. 그러니까는 그런 맥락에서 하면은 페이크 뉴스가 됐든 유해 컨텐츠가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장 이상적인 미디어 관계, 미디어라는 그 이제 스토리텔링의 관계라면은 그런 그 philia 같은 우정의 관계로 간다면은 건전한 생태계가 훨씬 이걸 갖다가 제어하고 이걸 갖다가 관리할 수 있는 그 유해 컨텐츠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시장 정화 기능이 작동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요. 예.
네, 네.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OTT뿐만이 아니라 미디어 전반에서의 어떤 유해 콘텐츠나 이제 그 페이크 뉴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 가짜 뉴스 신드롬이 있었잖아요. 한동안 이제 그 저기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그러면서 이제 막 연구소가 막 쏟아져 나왔어요. 쏟아져 나왔는데 도대체 가짜 뉴스란 무엇이고 가짜 뉴스의 시작은 언제부터인가? 근데 하버드대의 로버트 단턴 같은 경우에는 6세기 비잔틴 제국의 역사학자 프로코피우스의 저작 비밀 역사가 가짜 뉴스의 기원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주장을 했어요. 뭐 그리고 서던 캘리포니아대 제이콥 솔 교수 같은 경우에는 1475년 이탈리아 유태인 고문 사건의 배경엔 트렌토에서 실종된 유아가 유태인에게 납치되어 잔인하게 살해되었다는 허위 사실 보도가 있었는데 이게 가짜 뉴스의 기원이다. 뭐 이런 얘기도 했어요.
되게 오랜 역사가 있고 끊임없이 가짜 뉴스는 생산해 왔으며 역사에
네. 인류가 탄생했을 때부터 구라를 쳤습니다. <laughs> 예.
<laughs> 네. <laughs> 네.
그게 이제 누구는 가짜 뉴스라고 부르고 누구는 뭐 뭐라고 부르고 이제 뭐 이런 거죠.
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은 항상 유해 콘텐츠는 있었고 항상 가짜 뉴스, 허위 정보 이런 거는 있었고 그거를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이냐는 방식은 변해왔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뭐 소위 말하는 자유민주주의의 컨센서스는 결국은 이거는 법으로 무조건 규제할 부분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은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었습니다. 이게 말레이시아에서 있었던 일인데 가짜뉴스를 처벌하겠다 이런 일이 있었어요. 가짜뉴스 규제법. 그게 통과됐다가 4달 만에 폐지가 됐습니다. 난리가 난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이제 총성이 이렇게 들렸어요. 그래가지고 한 그 주민이 예 경찰이 총기가 올렸는데 1시간 만에 출동을 했다. 이거 불만 문제가 있다라고 이제 유튜브에 올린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15분 만에 출동했어. 그래서 가짜뉴스 처벌받았어요. 이 사람이 벌금인가를 받았어요. 그럼 이게 이 사람 이게 가짜뉴스냐? 예를 들면 막 이런 복잡한 문제들이 발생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보기에는 한 1시간 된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본인의 표현의 자유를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런 의견을 개진한 거죠. 정확하게 의견을 개진을 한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 지금 한국 정부에서도 굉장히 오랫동안 문재인 정부에서도 심지어 가짜뉴스를 처벌하겠다라고 여러 차례 입법 시도를 했다가 이제 뭐 안 된 경우 이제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디어가 뭐가 됐든 어떤 식으로 진화를 하든 똑같은 방식의 잘못 뭐 유해 콘텐츠가 나올 거고 이거는 그동안에 우리가 해왔던 방식에서 조금 더 나은 방법이 있는가를 요 방식에서 고민을 해야지 이거를 규제를 하는 방식으로는 큰 부작용이 생길 수밖에 없다. 표현의 자유, 특히 표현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침해를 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컨텐츠를 말하는 발화자 혹은 generator 혹은 그것을 소개하는 미디어의 트러스트, 신뢰, 뭐 이런 것들에 더 민감해지는 사회로 갈 것 같거든요. 그리고 돈을 내고 난 이걸 지지하고 믿는다라고 하면서 그런 방식을 통해서 나에게는 좀 정제된 정보를 받아들이려는 노력을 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변화들이 예전과는 굉장히 다른 방식으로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거나 혹은 그 안에서 가짜뉴스, 유해 컨텐츠들을 제거하는 형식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떠세요?
근데 그런 공신력 있는 브랜드 기관이 있다면은 아까 말씀하신 뉴욕타임스랑 월스트리트 저널을 갖다가 공신할 것 같아요.
그러겠죠. 그러겠죠.
사실이 아니라 이렇게 진실성, 이렇게 의견이 많이 들어가고 형용사, 부사가 많이 들어가는 건 벌써 저거 갖다가 해요.
그렇죠. 의견.
그러니까 아까 제가 고결한 관계, 그런 그 진정한 우정, philia, 그런 미디어 관계가 형성돼 있는 거는 브랜드와 신뢰가 이제 오래 쌓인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정정기사, 뭐 사과 뭐 이런 것들 얼마 전까지 잘 내지도 않았어요, 사실은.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무슨 그 저 오보 날리고 뭐 했다 그래가지고 문 닫은 언론사 없잖아요. 정권한테 잘못 보여가지고 날아간 언론사는 있어도. 그러니까는 이게 그 단순히 언론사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미디어 기관이든 이걸 갖다가 다 보통 사람 다 칼텔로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일상적으로 우리가 너무 많은 콘텐츠와 이런 뭐 이런 기사나 이런 거에 노출돼 있어서 사실 너무 불편하죠.
과부하가 걸려 있습니다.
예, 그래서 믿을 만한 그 신뢰라는 게 그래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그게 이제 아까 전에 구독 경제도 말씀하셨는데 subscription, subscribe가 서브 아래에다가 스크립트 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기원이 뭐냐면은 1617년에 존 민슈라는 언어학자가 있는데 이 사람이 돈이 없었어요. 이 책을 내고 싶은데. 그래서 지인들한테 내가 이 책을 완성할 테니까 니들이 돈을 좀 내. 예, 일종의 크라우드 펀딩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존 민슈라는 학자를 믿은 거예요. 이 사람은 이 사람 신뢰하면. 그래서 거기다가 사인을 다 해준 거예요. 그리고 돈을 준 거예요. 거기에서 미래 밑에다가 이렇게 subscribe를 한 게 구독이 된 겁니다. 이게 subscription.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구독은 뭐냐면은 신뢰가 있어야 돼. 신뢰가 없으면 구독이 없는. 그러니까 이거는 컨텐츠에 대한 대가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 돈을 먹고 튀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요.
아니면은 계속 좋은 거를 뭐 제공할 거다.
앞으로 나올 컨텐츠에 사실은 투자하는 거니까 신뢰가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요. 그게 그래서 다시 이 구독이라는 것이 이제 했다라는 거는 그만큼 너무 많은 플레이어들이 있다라는 거 하나, 그리고 또 하나는 말씀하셨듯이 이제 신뢰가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은 좋은 브랜드 관리, 그러니까 그게 언론사가 됐든 개인이 됐든 이 신뢰를 끊임없이 쌓고 훼손하지 않을 거에 브랜드 관리라는 게 정말 중요해진 상황이 됐다.
그러면 앞으로 미래의 메타버스에 대해서는 좀 낙관적으로 보세요.
그렇죠. 아, 그럼요. 그러니까 이 탈중앙화되고 이제 개개인들의 역량이 커지고 이런 게 그거야말로 이제 표현의 자유의 범주도 넓어지고 범위도 넓어지고 더 많은 사람들이 자기 걸 갖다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뭐 아까 뭐 유해 컨텐츠 얘기도 하셨지만은 이제는 사실은 뭐 페이크 뉴스가 되든 유해 컨텐츠가 되든 뭐 해적 컨텐츠가 되든 그런 게 또 오히려 영구성을 갖게 되는 그런 시대도 된 거죠.
네. 네.
예, 예, 예.
그렇죠. 메타버스 공간 내에서만 내가 할 수 있는 굉장히 큰 뭐 킬러 애플리케이션이 있다거나 아주 큰 즐거움이 있다거나 하는 것들을 아직은 잘 못 봤다.
아직 없죠. 예.
자, 그렇게 되면은 이 공간이 앞으로 사람들이 더 많이 몰리고 이 안에서 더 많이 어떤 활동이 벌어질 거라고 하는 근거가 빈약하지 않나? 뭐가 그거를 촉진시킬까? 이런 이제 궁금증이.
그러니까 예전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세컨드 라이프, 그게 이제 메타버스의 초기 버전이었고, 세컨드 라이프를 나왔을 때 집 팔아가지고 세컨드 라이프에 집 사고 막 땅 사고 막 이런 사람들이 다큐멘터리로 만들어지고 막 그랬었어요.
네.
지금 약간 비슷하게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집을 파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땅 사게 하고 뭐 NFT도 이제 뭐 만들고 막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근본적으로 말씀하셨듯이 이게 몰입감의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3D TV 예전에 나왔을 때도 이게 굉장히 많은 것을 바꾸고 사람들이 다 일상적인 시청을 이걸로 할 것이다라고 말씀하신 분도 있지만은 너무 번거롭고 뭐 이 오큘러스가 됐든 뭐가 됐든 뭐를 쓰고 뭐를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사람들한테는 그거 말고도 대체할 게 너무 많아요. 뭐 여기 있는 이 40, 50대 그 이상의 연세 되신 분들은 이미 그 아닌 이 라이프 스타일에 너무 익숙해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얼리 어답터인 우리 정 감독님 같은 분이면 모를까. 근데 하나의 희망이 있다라면은 10대들, 그 아니면 그보다 어린 사람들, 이들은 메타버스 같은 거에 처음부터 익숙하게 접속을 하고 네이티브가 되는 거니까 그 아이폰이나 휴대폰의 네이티브가 되지.
그럼요. 그럼요.
그들이 커서 30대, 40대가 됐을 때는 주류가 될 수도 있다. 그러면 아주 long term에 장기 투자가 이제 필요한 거죠. 그게
한 세대 정도가 필요하네요. 그러면 지금 10대.
예, 근데 이제 그 정도까지 버틸 수가 있느냐, 그 정도의 long term의 투자 가치가 있느냐가 이제 기업들이 판단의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 기업이 아니라는 거죠.
네.
그래가지고 메타버스를 큰 의미에서 킬러 애플리케이션은 벌써 나왔다. 암호화폐다. 킬러 컨텐츠는 아직 안 나왔다는 거예요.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는 킬러 컨텐츠예요. 우리가 가가지고 뭘 갖다가 즐기고 뭐 그거는 계속 이제 뭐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나올 텐데 메타버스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골드러시이기도 하지만은 Wild Wild West이기 때문에 특히 탈중앙돼 있어서 이제는 뭐 어떤 특정 기업이 들어가지고 돈을 갖다 질러가지고 디즈니랜드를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어떻게 꾸려나가느냐, 그게 이제 MZ 세대가 이제 40, 50대가 될 때까지. 근데 그때까지 왜 버티느냐? cryptocurrency가 있기 때문에, 돈이 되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경제적인 인센티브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옛날 개하듯이 사금융도 가능하고 뭐 이자도 벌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때까지 버틴다라는 얘기예요.
결국은 계속 갈 것이다. 그렇군요. 그러면 앞으로 10년 후에 OTT의 미래는 어떨 거라고 보세요?
빅5 봅니다. 빅5. <laughs> 그래서 지금 전 세계 OTT 점유율을 보면 1위가 넷플릭스, 2위가 아마존 프라임, 3위가 텐센트 비디오, 4위가 iQIYI 그 중국 거, 5위가 유쿠 도쿠.
빅5?
그래서 3, 4, 5위가 중국이에요. 이게 항상 중국은 이런 식이잖아요. 그네 일단 시장 맞고 본인들이 비슷한 서비스 만들어 가지고 자국, 이게 사실은 옛날에
내수 시장만으로도 충분하니까.
한국이 옛날에도 그런 식으로 했었죠, 사실은. 옛날엔. 지금은 이제 글로벌화돼서 그게 불가능하지만은, 그래서 중국 거를 빼고 한 네다섯 개로 거의 지금 통일될 수밖에 없는 게 이 투자를 해야 되는 금액이 너무 커요. 사실은 그래서 한국에 지금 왓챠도 있고 웨이브도 있고 뭐 티빙도 있고 그러는데 이게 장기적으로 이 많은 것들이 가는 거는 저는 불가능하다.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OTT를 포기를 하던지 아니면은 진짜 뭐 하나로, 근데 한국이 또 맘 먹으면은 거의 반자본주의처럼 하나로 <laughs> 어떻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가는 것도 막 하잖아요. 그런 정도로 뭔가를 하지 않으면은 한국형 콘텐츠가 사실은 K-팝이나 이를테면 K-드라마의 영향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먹히는 지역이 넓어진 것도 사실이고, 동남아뿐만이 아니라 유럽에서도 있는데 먹히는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거를 특화해가지고 분명히 해볼 만한데 웬만한 것들은 다 사라질 겁니다.
네.
지금
뭐 주요 메이저 회사로만 살아남고 나머지가 다 사라질 거라는 예측도 할 수 있지만 또 반대로 쿠팡 플레이나 카카오 TV를 좀 보면 아니 그냥 구독자를 확보한 회사들이 쿠팡에 와서 뭐 쇼핑도 한 김에 쿠팡 플레이 뭐도 좀 보고 이럴 수 있는 또 다각화 다변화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방금 말씀하신 게 아마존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마존 프라임, 쿠팡 그대로 따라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물류 아마존 하고 있고 그거에 이제 쿠팡 플레이인데, 쿠팡 플레이 좀 말씀을 드리면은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은 쿠팡 플레이가. 왜냐하면은 오리지널 콘텐츠가 몇 개가 없어요.
SNL 코리아
SNL이 있어서 그나마 버티는 거고, 어느 날이라는 이제
컨텐츠 있었고,
있으니까 이게 투자를 많이 해야 돼. 아까 전에 우리 감독님이 말씀하셨다시피 그래서 이런 제작사들하고 빅5 뭐 이런 데하고 붙지 않으면은, 그래서 넷플릭스도 그래서 사실은 미래가 어둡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쿠팡이 이게 버틸 수가 있느냐? 아마존 프라임은 지금 무슨 일을 하냐면은 10년 드라마를 지금 계획을 발표를 했어요. 10년 동안. 뭐냐면은 반지의 제왕 그거 이전 프리퀄을 10년 동안 만들겠다. 그래서 지금 4년은 거의 4년이었나는 아예 투자가 확정이 됐어요.
아, 네.
이런 거를 할 정도의 규모가 그럼 쿠팡이 할 수 있고 웨이브가 할 수 있고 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진짜 좀 쉽지 않아 보여요, 그런 부분들은. 그러니까 그거는 근데 그러니까 이 OTT 이런 뭐 스트리밍 서비스가 그거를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거하고 추후 결합은 될 수가 있겠죠. 예를 들면 인수 합병을 통해서. 근데 그거는 자연스럽게 벌어지는 현상이지 한국에서 쿠팡처럼 뭐 이렇게 영역을 확장하면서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 그러니까 규모의 사이즈의 문제가 있어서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프랜차이즈는 어차피 우리는 옛날에도 못 만들었고 그건 헐리우드를 대항할 수가 없어요. 옛날에 뭐 스타워즈 프랜차이즈도 있고 뭐 계속 들어오는데 그 프랜차이즈를 갖다가 대항했던 우리 고유의 컨텐츠는 엄밀히 얘기하면은 사실은 작가와 스토리텔링 어떤 그다음에 이제 K 한류 배우들을 갖다가 기반으로 하면서 이제 굉장히 고도화된 기술력이라든지 고급 스토리텔링을 갖다가 통해 가지고 이제 K 컨텐츠가 뜬 거거든요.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가야 돼요. 근데 그런 걸 갖다가 aggregate를 갖다가 해줄 플랫폼 또는 스튜디오가 필요하다는 거죠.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우리가 그 미디어의 미래라는 큰 주제의 틀 안에서 또 OTT를 중심으로 해서 영상 컨텐츠, 스토리텔링, 또 저널리즘의 오늘과 내일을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혹시 그동안 내가 했던 이야기 중에 이 이야기는 꼭 하고 싶다라는 거 한마디씩을 듣고 마무리를 해볼까요? 네.
SK 같은 경우에는 후원사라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사실 우리나라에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수출 상품이 뭐예요? 바로 떠오르는 게 반도체하고 K 콘텐츠잖아요. 이걸 갖다가 맨 처음에 깃발을 갖다 꽂아놓고 10년, 20년 동안 개척하고 간척한 기업은 삼성이에요.
회사.
삼성 영상사업단에 이제 carry over 돼가지고 이제 CJ ENM으로 간 거고, 뭐 반도체도 그렇고. 근데 이제 SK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는 하고 있죠. 인수를 했죠. 근데 SK DNN은 맨날 인수하는 거잖아요. 유공, 뭐 한국이동통신. 아니 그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인수를 하는 기업이 있고 개척 간척하는 기업이 있는데 15년 동안 계속 이렇게 이제 미디어를 갖다 이렇게 간만 봐요. 보면은 사이즈에 맞지 않게. 우리 알겠지만 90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똑똑한 친구들이 SK텔레콤 갔어요. 근데 4G 되면서 어떻게 됐어요? 완전 dumb pipe 됐죠. Dumb pipe가 되면 어떻게? 인재들이 다 탈출해요. 그럼 SKT가 15년, 20년 동안 미디어를 갖다가 하겠다 하겠다 하면서 간만 보는 게 아니라 질렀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여기서 지르는 수준은 무슨 웨이브하고 이렇게 짜치게 노는 게 아니라 소니 픽처스를 사야죠. 빅5 중에 하나를 갖다가 이제 지분을 갖다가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지르지 않으면은 뭐 할 수 있는 게 없단 말이에요. 데이터 없이 AI, ML 못 하잖아요. 라이브러리 없이 미디어 사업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계속 dumb pipe로 해가지고 쇼샹크 탈출처럼 인재들 계속 나가게 할 건지 아니면은 이제 텔레콤을 갖다가 이거 갖다가 어느 정도 갖춰가지고 뭐 이제 텔레콤 수익 모델 얘기할 때 뭐 이제 5G서부터 MEC하고 클라우드 컴퓨팅하고 뭐 HPC 통해 가지고 뭐 HPC 쓰는 클라이언트들을 갖다 수익 모델 하는데 다 좋은 얘기예요. 근데 AWS, GCP, MS 애저로 갈 고급 클라우드 인력들이 SKT에 올지는 잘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국내에서도 네이버, 카카오도 클라우드 인력들이 많이 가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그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죠.
정부의 역할과 그럼 이제 대기업의 역할 얘기를 해주셨는데 규제
정부는 규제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쓸데없는 규제는 만들지 말고 그런 거나 철폐했으면 좋겠다는 얘기.
저는 아까 전에 그 정재승 교수님이 말씀하신 그 키워드 신뢰라는 거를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저는 이제 저널리스트고 뭐 이제 방송도 출연하고 기사도 쓰고 그러고 뭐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는 정말 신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거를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인기를 얻거나 돈을 영리를 추구하기 위해 굉장히 그 신뢰를 훼손하는 사람들이나 기업이나 이런 집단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는 좀 길게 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본인이 원치 않는 아니면 본인이 듣기 싫은 얘기들이 나오는 거라고 하더라도 신뢰할 만한 사람인가 아닌가를 중심으로 이거를 본다라고 한다라면은 조금 더 이 미디어의 유해 어떤 유해 컨텐츠나 이런 것도 자정작용이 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빠르게 바뀌고 있는 그런 미디어 환경에서 사실 그동안 전통적인 방식으로 제작해 왔던 이야기들 또 컨텐츠들이 이제 좀 다른 방식으로 만들어지고 또 유통되고 사람들에게 이제 다가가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특별히 미디어의 미래를 이렇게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계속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OTT를 중심으로 해서 영상 콘텐츠 이야기들을 많이 나눠봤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각도에서 이 문제를 또 들여다볼 수 있는 분들을 모시고 또 오늘처럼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이고.